어떻게 좀 기대가 되시나요? 두두두두두두두두 구독자 약 1000명 초보 유튜버의 한 달 수익은 바로? 안녕하세요. 소설가 D씨입니다. 오늘도 여지없이 찾아왔는데요. 오늘 영상은 유튜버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찍는다는 그 영상, 바로 그 영상을 저도 한번 찍어볼까 해서 만들어봤습니다. 원래 남들이 다 하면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사람 심리지 않습니까? 바로 유튜브 채널 수익 공개입니다. 제가 2018년 8월 19일 첫 영상을 시작으로 지금 현재까지 약 5개월 정도 지났네요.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. 제가 18년 11월 말쯤에 유튜브 수익 실현 조건인 구독자 1000명, 시청시간 4000시간을 넘어서 유튜브 측에 수익 창출 신청을 했고, 그 후 약 한 달 후인 12월 22일 수익 실현이 돼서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영상 제작 당시 구독자가 1119명 정도 되니까 본 수익 공개 영상으로 구독자 약 1000명 초보 유튜버는 한 달에 얼마 벌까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 드릴 수 있겠네요. 추정 수익 기준은 그냥 오늘 이전 기준 28일 4주 기준으로 보여드릴게요. 왜냐하면 영상을 만드는 오늘 유튜브 스튜디오 앱에 들어가서 추정 수익을 눌렀을 때 그렇게 보여주거든요. 어떻게 좀 기대가 되시나요? 두두두두두두두두 구독자 약 1000명 초보 유튜버의 한 달 수익은 바로 26.32달러입니다. 26.32달러가 오늘 환율 기준으로 하면 약 29,500원 정도 하네요. 29,500원? 유튜브 한 달에서 29,500원 벌었다고? 사실 수익 창출 시 유튜브에 떼는 수수료 및 세금 하면 좀 더 빠지기는 하는데 어쨌거나 그렇다면 한번 보자. 제가 영상 제작을 위해 구매한 아이패드 프로가 약 200만원, 영상 편집 어플이 3만원, 영상 촬영하고 영상 편집에 투자하는 시간이 퇴근하고 몇 시간, 주말에 몇 시간 정도 드니까 내가 이걸 본전을 뽑으려면 가만히 있자. 사실 제가 올리는 영상은 제가 재밌어서 올리는 부분이 더 크고, 이제 막 시작한 단계고, 또한 유튜브는 단기 레이스가 아닌 마라톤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는 않은데요. 하지만 내 눈에 흐르는 이건 뭐지? 유튜브 스튜디오 분석 관련해서 좀 더 썰을 풀어볼게요. 유튜브 스튜디오 어플에서는 추정 수익뿐만 아니라 조회수, 구독자 추이, 시청시간, 시청 연령층 등의 정보도 추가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제 채널 2019년 1월 한 달간의 조회수는 6,698회, 시청시간이 40,523분, 약 675시간 정도네요. 뭐 많은 편인 건가요? 저야 이런 상황이 처음이다 보니까 뭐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건지 안 나오는 건지 잘은 모르겠는데요. 특이사항으로는 많이 본 동영상으로 텔콘에 대한 새로운 썰 영상이 압도적으로 조회수가 높고 그 영상 올린 기점으로 추정 수익 구독자들이 증가했다라는 거죠. 그 텔콘 영상을 올리기 전에 구독자 수는 뭐 늘었다가 줄었다가 그래프가 무슨 이빨처럼 위아래로 삐죽삐죽하네요. 마치 보합 상태 주식 종목의 주가 움직임 같기도 하고, 사실 제가 채널을 생성하고 제 영상에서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, 상위 유튜브 검색어, 제 콘텐츠를 추천하는 상위 동영상 모두 텔콘 관련 영상들인데요. 아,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텔콘 전문 유튜버로 갈아타버려? 라고 생각하기도 했는데 뭐 그건 좀 더 생각해 볼게요. 사실 텔콘에만 국한해 가지고 저의 썰 주제를 가두기에는 제가 유튜브에서 다루고 싶은 썰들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거든요. 뭐 일단 이것저것 계획한 대로 썰들을 털어보고 텔콘 또한 괜찮은 썰 풀거리가 생기면 신속하게 풀 거니까 기대해 주세요. 추가로 구독자 시청 시간을 보면 구독 중이신 분들의 시청 시간과 구독 중이지 않으신 분들의 시청 시간을 비율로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. 거기에서 정보를 확인해 보면 전체 시청 시간 중 구독 안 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61.8%, 구독하시는 분들의 비율이 33.0%입니다. 구독하시는 분들의 영상 시청 비율이 33%면 정말 엄청나게 높은 수치입니다. 구독자분 10분 중 적어도 3분은 제 영상을 빼먹지 않고 꼬박꼬박 챙겨봐 주신다는 얘기인 거거든요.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가 기능으로 검색 통계와 잠재 고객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. 제 영상의 트래픽 소스 유형으로는 제일 비율이 높은 게 추천 동영상입니다. 유튜브가 제 영상을 유튜브를 이용하는 여러 사람들에게 노출을 시켜줘가지고 그 노출된 영상을 사람들이 보게 되는 뭐 이런 경우가 바로 추천 동영상이죠. 보통 시청 지속 시간이 길면 이제 유튜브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보는구나, 즉 재밌고 유익한 영상이구나, 이렇게 판단을 해가지고 관련 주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제 영상을 노출해줍니다. 새롭게 구독자를 늘려야 하는 신생 유튜버 입장에서는 추천 동영상에 자신의 영상이 속하는 것이 굉장한 도움이 되는 게 사실이죠. 그리고 제 트래픽 소스 유형으로 두 번째 높은 것은 바로 탐색 기능입니다. 저희가 유튜브 들어가서 쭉쭉 내리다 보면 썸네일들이 보이잖아요. 거기서 클릭하셔가지고 들어오게 만드는 것이 이 탐색 기능에 해당하는 거죠. 쉽게 말해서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어그로를 잘 끌어가지고 이제 조회수를 이끌어낸 그런 비율이라는 거죠. 그리고 이어서 세 번째로는 유튜브 검색이 있네요. 뭐 소설가 DC를 검색하시거나 또는 텔콘 같은 키워드를 검색하신 후에 제 영상을 눌러서 유입이 된 거죠. 그리고 네 번째가 채널 페이지, 제 채널 영상에서 제가 올린 이전 영상들을 찾아서 보신 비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상위 외부 소스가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 사이트들이 보이는데요. 압도적으로 티스토리가 높네요.
제가 운영하고 있는 티스토리 블로그에 제 영상 스크립트를 올리는데 그 블로그에서 제가 공유해놓은 유튜브 영상을 클릭한 경우가 해당되겠네요. 마지막으로 제 영상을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에 대한 현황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제 채널 시청자분들 중 75.3% 정도가 남성분들이고 24.7%가 여성분들이네요. 시청 연령 또한 살펴볼 수 있는데 압도적으로 만 45세에서 54세 분들이 많고 그 다음에 만 55세에서 64세 분들, 그리고 만 35세에서 44세 분들이 그 다음이네요. 제가 30대 초중반이니까 제 시청자분들의 연령대가 저보다 다 높은 편인데요. 제가 그래서 영상을 찍으면서 형님 누님들이라고 이렇게 언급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이 통계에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의 연령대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. 뭐 어쨌거나 오늘은 구독자 1000명을 가까스로 넘긴 신생 초보 유튜버 소설가 DC의 한 달 유튜브 수입과 영상 분석 화면들을 살펴봤는데요. 여튼간에 이렇게 제 영상도 봐주시고 구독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그 영상 분석란에 실시간 조회수를 보는 곳이 있는데 영상을 올린 후에 실시간 조회수가 이제 위로 치고 올라가는 걸 보고 있으면 정말 직장에서 쌓인 스트레스가 한 방에 풀리는 기분이랄까요? 마치 급등주 주가가 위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? 그렇게 기쁠 수가 없어요. 정말 여러분들이 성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제 채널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재밌고 유쾌하면서도 유익한 구라썰을 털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실 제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영상 제작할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이 제일 큰 문제이긴 한데 뭐 그거야 어떻게든 방법이 있지 않겠습니까? 뭐 주변 지인분들에게 제 영상을 퍼뜨려가지고 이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클릭하게 도와주신다면 제가 또 신이 나가지고 또 열심히 영상 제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냥 뻘소리였고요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은 이전 영상에 이어서 현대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인수 및 관련 조선업에 대한 조금 더 이제 딥한 썰을 풀어보는 조선주 두 번째 이야기를 할 예정인데요. 이전보다 더 재밌는 영상이니까 기대를 부탁을 좀 드리고요. 뭐 설마 또 다음 영상 올리기 전에 또 엄청난 이슈가 터져가지고 급하게 또 다른 영상을 찍어야 하는 뭐 그런 경우는 발생하진 않겠죠. 어쨌거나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좋아요 및 구독 버튼 한 번만 좀 클릭을 부탁드립니다. 예, 다음 시간에 봬요. 감사합니다.